초코네. 괜찮아요?
음.
여기가 아파요?
아니요, 여기가.
여기가 아파요?
생리통처럼 지금 많이 괜찮아졌어요.
지금 7시 30분인데 7시부터 부인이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큰일이에요.
음,
쪼이는 미동조차 없고요. 그래서 30분 뒤에도 계속 아프거나 쪼이가 미동이 없으면 병원을 가보려고 합니다.
음.
아주 심각해요, 지금. 장난으로 찍는 게 아닙니다. 아주 심각해요.
여기 아랫배 통증이 느껴진다는 사람들이 있네.
제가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자궁이 커져서 생리통 하는 것도 아플 수도 있다.
음,
그런 것도 보긴 했어요.
음,
필요한 거 있어요? 마사지 해줄까요?
음, 음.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손가락이 아파서.
생리통처럼 아픈 게 많았다네, 이 사람도.
애기 나왔대요? 혹시 왕자님의 뽀뽀 필요하세요?
아니요.
얘기하세요. 또 필요한 거?
음.
쓰러져 버린 쪼맘. 일어나셔야 합니다.
일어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쓰러지셔선 안 됩니다. 일어나세요. 어서요.
일어나야 해. 넌 조선의 자존심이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셔야 합니다. 기현아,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날 수 있어. 일어나셔야 합니다. 일어나셔야 합니다. 일어날 수 있어. 일어날 수 있어. 일어나셔야 합니다. 일어나셔야 합니다. 왜 끙끙 앓지? 아파요?
아, 숨은 막 차고 심장은 막 벌렁벌렁거리고 쪼이는 막 발로 차고 막 난리예요.
남편 이상한 소리하고.
근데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가 어디냐. 배는 불러가지고 배는 막 튀어나가 튀 터져나갈 것 같고 뭐. 아, 정신 하나도 없어요. 아,
화이팅. 부인 왜 이렇게 열이 많이 날까요?
너무 더워요.
어? 왜 이래 열이 나지? 원래 나보다 추위도 못 참고 더위도 못 참는데 지금?
땀나고 있어요, 지금.
오늘은 더운 날씨가 아닌데?
더워요, 엄청. 이걸 레깅스 입어서 그런가.
왜 이렇게 귀엽게.
다시, 다시.
뭡니까 이거 무기입니까? 이거 뭡니까?
간지럽다. 간지럽다고.
그렇다고 부인 손을
간지럽다니까.
그럼 엄지만 안 하면 되죠?
그만해.
아, 배. 로션 빨리 발라주세요. 트면 어떡해.
쪼이야.
오늘 영 느낌이 이상하다. 쪼이면서 막 움직이고. 왜 그러지?
파리 타임.
잘 발라주세요. 여기 옆에도 싹싹 발라. 여기 옆에.
아니, 더 붙었죠.
아니요, 아니요, 됐어요. 너무 많이 바르는 거 싫어요.
찍어볼까?
빨리 바르세요. 저 누워있으면 지금 배가 뭉치려고.
살짝 등 쪽도 조금 발라야
왜 이렇게 뭉치지? 아, 내일 입체초음파 보러 가야 되는데 너무 긴장했네, 진짜.
뒤로, 열어. 살짝.
못 움직이겠어요.
예.
저 딱딱 핀 것 같아요.
알았어요. 그럼 그냥 있으세요. 내일 바르세요. 그럼. 됐어요. 아이고.
좀 이따 할게요.
엄마가 배를 아파해서 특급 태교 중입니다. 특급 태교.
아파하면 많이 주시는
딴 딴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라란 딴 딴 따라라라라.
아, 빨리 간.
쪼이 안정을 취하세요. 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떠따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딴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손.